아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지금은 우리 생활 속에는, 우리 주변에는 그래도 아직까지 몸에 신호가 와서 몸이 불편하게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나 우리가 중풍이라는 질환은 실질적으로 신호가 좀 많이 온 거죠. 우리가 이제 불평불만하고, 그 다음에 마음에 안 든다 하고, 그 다음에 내 맘대로 하려고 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서로 통하지 않는 불통인 사람들이 너무 자기 마음대로만 계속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는 어떤 신호를 보내냐 하면, 처음에는 통증을 보내지만 그게 더 계속적으로 심해지면은 마비를 줍니다. 마비를. 그게 바로 중풍입니다. 중풍. 그래서 더 심하면 바로 눕혀버리는 거예요. 그게 본래 자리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풍이 왔는 분들에게 사실 중풍 환자들은 되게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들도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 차를 오늘 사용을 하는 방법을 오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첨이라는 약재가 있습니다. 희첨. 그 희첨은 혈압이 높으신 분들한테 한 10g에서 한 20g 정도를 물 1.5리터의 물을 붓고 중불로 끓여서 끓고 나서 30분 후에 아침 저녁으로 차로 해서 드시면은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중풍 예방에도 사용할 수 있고, 두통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국화차, 국화도 야국화라고 해서 들국화가 있습니다. 들국화. 그런 것을 한 10g이나 20g 정도 해서 똑같이 물 1.5리터에 중불로 달여서 끓고 나서 30분 이후에 아침 저녁으로 한 120cc 정도 컵에 한 잔씩 아침 저녁으로 차로 드시면은 두통에는, 그리고 머리가 맑아지고 수험생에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팔다리가 힘이 없는 분들은, 힘이 없어서 무력해지는 분들은 황기 10g에 우슬 5g, 모과 5g 해서 20g의 한약재를 똑같이 물 1.5g에 중불로 달여서 끓고 나서 30분 이후에 아침 저녁으로 120cc의 양으로 아침 저녁으로 드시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서 중풍 환자들이 통증이 따갑거나 저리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황기와 그 다음에 당귀를 10g 10g 해서 20g으로 해서 1.5리터 물에다가 똑같이 중불로 달여서 끓고 나서 30분 후에 아침 저녁으로 차로 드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동의보감에는 강활유풍탕이다 해서 허준 선생님께서, 허준 할아버지께서 중풍 예방약으로 처방을 해놓았습니다. 저도 그것을 임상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중풍 예방을 위해서는 강활유풍탕이라는 약재를 드시면 중풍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중풍 전조증상이라 해서 갑자기 두통이 있거나 그 다음에 어지러움 증상이 있을 때 강활유풍탕을 쓰시면 되게 많은 도움을 받고 호전이 잘 됩니다. 제가 임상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약재고 그리고 많은 효과를 본 약재입니다. 자, 오늘 중풍 예방과 중풍 환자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생활 속의 한약차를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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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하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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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